안녕하세요. Ocean타로입니다. 벌써 4월이 지나 5월이 성큼 다가왔네요. 제가 지난 4월의 운세 영상을 촬영했을 때 저도 카드를 함께 골랐었거든요. 근데 그때 제가 고른 운세가 주변에 시비수, 구설수가 있어서 서로 상처를 주고받는 상황이 있을 수 있다고 조심해야 한다, 그런 내용이었는데 제가 화를 진짜 안 내거든요. 1년에 한 번 낼까 말까인데 4월에만 3번 냈어요. <laughs> 저도 제너럴 리딩이라서 아, 화낼 일이 뭐가 있겠어 했는데 참 신기하더라고요. 네, 이어서 오늘은 5월의 운세를 준비해봤는데요. 과연 어떤 운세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참 기대가 되네요. 네, 오늘 영상의 주제는 5월에 있을 기쁜 일입니다. 4개의 카드 중 가장 직관적으로 끌리는 카드 한 장을 선택해주세요. 끌리는 카드가 없으셨던 분들은 카드 뒷면으로 선택해 주셔도 좋습니다. 네, 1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1번 분들의 현재 에너지 카드에서 8번 스트렝스 카드가 나왔네요. 이 귀여운 고양이가 보호장치 하나 없이 위험한 맹수를 다루고 있듯이 엄청난 내공이 있어 보이는데요. 외유내강형으로 포기하지 않는 끈기와 인내심을 가진 분들이 1번 카드를 많이 뽑아주셨을 것 같아요. 이어서 에너지 컬러에서는 오렌지 2레벨 카드가 나왔어요. 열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하고 활발하게 외부 활동을 하고 계시거나 비즈니스적으로 일이 많아 바쁘게 좀 움직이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주황으로 표현되는 일은 내가 좋아하는 일, 즐기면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현재 인내심과 성실함으로 원하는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카드에서 표현이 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이어서 1번 분들의 고민과 상황 카드도 한번 볼게요.
고민 카드에서는 스타 카드가 나왔네요. 1번 분들은 별이 이렇게 반짝하고 뜬 모습처럼 뭔가 내가 가진 희망과 목표는 있지만 거리감이 느껴진다고 느끼실까요? 왜 우리가 별의 모습은 뚜렷이 보이는데 가까이 가기는 어려운 것처럼 아, 저기 언제 도착하지? 하는 그런 막연한 그런 감정을 느끼고 계실 수 있겠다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장기적인 목표를 세웠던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아요. 상황 카드에서는 완드 킹 카드가 나왔어요. 아까 에너지 컬러에서도 나왔듯이 정말 바쁘게 열정적으로 분주하게 에너지를 사용하고 있고, 펜타클 2번 카드, 한 가지 일이 아닌 두 가지 일을 병행하고 계신 것으로 보여요. 예를 들면 커리어우먼처럼 일과 육아를 병행하고 있다든지, 본업과 부업을 병행한다든지, 일과 공부를 병행한다든지 무언가를 동시다발적으로 하고 있는 상황으로 카드에서 읽혀지고 있는데요. 이 정도 에너지시면 하루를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보내실 것 같아요. 열심히 하고 계신 여러분들께 제가 영상으로나마 응원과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네요. 네, 그러면 이런 에너지를 가진 여러분들께 5월엔 어떤 기쁜 소식이 있을지 카드 볼게요. 5월 운의 흐름은 페이지 소드 카드. 이전에 모호하고 불안하고 두려움이 가득했던 일에서 컵 9번 카드, 이 9개의 컵잔과 팔짱을 낀 여유로운 남자의 모습처럼 정신적으로도 물질적으로도 만족하는 달이 되겠다 보여지는데요. 5월의 기쁜 소식으로는 컵 6번 카드와 컵 킹 카드가 나왔어요. 1번 분들은 5월에 주변의 인맥과 지인의 도움을 통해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일이 있겠다. 예를 들면 지인의 도움으로 취업을 한다든지, 승진의 기회를 얻는다든지, 성과를 챙길 수 있다든지, 좋은 투자처나 정보를 얻는 일로 주변의 인정을 받게 되는 일이 있으시겠다. 그래서 결과 카드에선 태양 카드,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들어와서 상황이 좋아지는 계기가 찾아오고 좋은 계약, 승진, 발표로 인해 페이지 펜타클, 현실적인 결과물을 얻게 되고 개인적인 목표나 꿈을 도전하기에 좋은 환경이 주어지겠다. 이 소년의 손에 쥐어진 펜타클의 모습처럼 진전이 안 되었던 일이 있었다면 상황을 타개할 돌파구, 잠재 능력을 갖게 되기 때문에 모호했던 상황보다 더욱 안정감 있게 목표에 한 걸음 더 도달할 수 있겠다. 카드에서 표현이 되고 있네요. 카드 흐름상 1번 분들은 단기적이 아닌 장기적이고 뚜렷한 목표를 갖고 계실 것으로 예측이 되는데요. 5월은 그 목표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달로 보여져요. 8번 스트렝스 카드는 인내하고 내공을 다지는 카드이기 때문에 아마 24년도 혹은 그 전부터 좀 오랜 시간 꾸준히 목표를 향해 달려오셨을 것 같아요. 여기 선택해주신 조언의 카드에서도 목표 달성이 코앞입니다. 당신은 분명 맞는 길로 가고 있지만 바라는 것을 얻기 전에는 약간의 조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계획을 재검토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라는 조언의 메시지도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5월에 이 기쁜 소식을 잘 받으려면 1번 분들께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도 카드 볼게요.
타협 카드가 나왔네요. 5월은 누군가와 함께 하려면 불법적이거나 비도덕적이지 않는 일에 한해서 목적에 의한 타협이나 협상을 해야 한다고 해요. 그랬을 때 성취 카드, 명예를 얻고 성공을 즐기며 내가 원하는 일을 이룰 수 있다고 하고요. 무카드, 절대적인 잠재력과 무한한 가능성이 여러분께 주어지겠다 카드에서 조언을 해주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여신의 지혜 카드에서는 내가 가진 모든 것을 쏟아부어요. 온전히 내 것이 됩니다. 라고 합니다. 1번 분들은 제가 카드를 보는 내내 달리는 경주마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 카드의 조언의 메시지처럼 내가 가진 것, 나의 에너지를 모두 쏘아 부으시면서 내가 원하는 일들이 온전히 내 것이 되며 머지않아 목표에 완주할 수 있다 하니까요. 메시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네, 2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에너지 카드에서 소드 기사 카드가 나왔네요. 소드 기사는 78장 타로 카드 중에 가장 속도감이 빠른 카드인데요. 그만큼 무언가 결심을 했다면 어떤 일을 좀 빠르게 추진하는 힘이 뛰어나신 분들이라 표현이 돼요. 왜 액션 영화 보면 질주 중인 차 앞에 어떤 장애물이 있던 간에 신경 쓰지 않고 모조리 밟으면서 바바바박 질주하는 그런 모습처럼 내가 목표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끝까지 추진하는 에너지가 보여지는데요. 그만큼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내 마음이 좀 조급해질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그 정도면 빠른 거 아닌가? 초고속 아닌가? 싶은데도 내 성에는 좀 안 찰 수 있겠다. 그리고 빠르게 질주하는 만큼 꼼꼼하게 체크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늘 앞만 보지 마시고 옆도 보고 뒤도 돌아보시면서 꼼꼼함을 기르는 게 좋겠다. 조언점으로 미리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현재 에너지 카드에서는 네이비 1레벨 카드가 나왔어요. 심연의 색처럼 탁 가라앉는 느낌이 보이는데 최근에 고민과 사색에 빠지거나 어떤 문제에 직면해서 약간의 근심 걱정이 있으시지 않을까 추측이 되는데요. 이번 분들은 현재 어떤 고민과 어떤 상황에 놓여져 있길래 이런 에너지들이 보이는지 카드 이어서 볼게요. 고민 카드에서는 14번 Temperance 카드, 뭔가 절제하고 신중하게 생각하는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소드 기사처럼 추진력과 과감성을 발휘하지 못하고 현재는 두 가지의 선택을 놓고 고민하는 모습들, 컵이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는 것처럼 이직이나 이사, 이동을 의미하기도 해서 돌다리도 좀 두들겨보고 가듯이 아직까지 선택에 확신이 없는 것들 때문에 현재 고민이 되고 답답한 상태가 유지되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현재 상황 카드에서는 펜타클 3번 카드, 이 카드는 펜타클 카드 중에 유일하게 동전의 색이 회색인 카드예요.
여기 카드에서는 똑같이 노란색으로 표현이 되긴 했는데 원래는 이렇게 회색 카드거든요. 회색이라는 것은 아직 미완성된 것을 의미해요. 그래서 현재 미완성된 일이나 관계로 인해서 꾸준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태다. 펜타클 5번 카드. 이 카드는 금전적으로 관계적으로 시련을 겪는 카드인데요. 현재 2번 분들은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거나 관계적으로는 외로움을 느끼고 있는 상황이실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이사를 가야 하는데 외부적인 요인으로 어려움을 겪는다든지, 직장생활이나 동료들과의 관계에서 장애물이 있다든지, 취업을 해야 하는데 좀 좋은 소식이 없다든지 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펜타클 5번 카드는 실제로 가까운 곳에 해결책이 있기 때문에 주변 환경을 잘 돌아봐야 한다는 메시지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황이 2번 분들이 느끼시는 것보다는 괜찮을 수 있겠다 카드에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에너지를 가진 2번 분들께 5월에 어떤 기쁜 소식이 있을지 카드 볼게요. 7번 펜타클, 그리고 펜타클 3번 카드, 여기 또 나오죠. 5월 운의 흐름은 꾸준히 목표의 방향성을 고민하시고 주변에 조언을 구하거나 멘토, 전문가를 찾으며 문제를 해결하는 흐름이 보이는데요. 취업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은 준비의 방향성이나 목표 회사 변경을 고민한다든지, 매매가 고민이신 분들은 부동산이나 중개인을 찾아간다든지, 회사에서 팀 프로젝트를 하는 상황이라면 상사나 동료들에게 도움을 구한다든지, 주변 분들께 사업, 이직의 자문을 얻는다든지, 지금 현재의 방향성에 대해서 주변의 전문가의 의견을 얻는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다가올 5월의 기쁜 소식은 이번 여사제 카드와 펜타클 킹 카드가 나왔어요. 문서운, 계약운에 긍정적으로 대출, 취업, 부동산 투자에 좋은 소식이 있겠다. 사업이 어려웠던 분들은 체계가 잘 잡히고 안정적으로 흘러가게 되며 직장에서는 이 펜타클 동전같이 큰 성과를 달성하게 되는 모습들도 보여요. 또 5월은 나의 직감력이 상승하는 시기로 일적으로나 관계적으로나 어려움을 겪었던 일들이 나의 직관력과 통찰력으로 인해서 안정화가 되겠다 카드에서 읽혀지고 있습니다. 결과 카드에서는 소드 6번 카드, 그리고 10번 운명의 수레바퀴 카드가 나와서 아까 상황 카드에서도 이동, 이직의 키워드들이 나왔는데 여기서 또 이동운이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직이나 이동, 새로운 사업을 고려하셨던 분들은 말도 많고 탈도 좀 있겠지만 흐름은 긍정적이기 때문에 도전해봐도 좋다. 해외 키워드도 있기 때문에 해외 이동일 수도 있겠습니다. 또 관계적, 금전적으로 굴곡이 있던 부분에서 상황이 점차 호전되고 변화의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으니 이 소드 기사의 모습처럼 마음이 조금 급해지는 5월달이겠지만 차분하게 이 운명의 수레바퀴 흐름에 몸을 맡기라고 카드에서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5월의 기쁜 소식을 잘 받기 위해서 2번 분들께 필요한 조언의 메시지도 볼게요.
통제 카드가 나왔네요. 2번 분들은 현재 목표는 있으나 마음의 여유가 없는 모습들이 보여서 여유를 갖고 한 발짝 내딛는 용기를 가져야 하고 내가 무엇을 경험하고 싶은지 이렇게 열려있는 태도를 갖고 그 일에 몰입을 해봐야 한다. 거기서 이렇게 동이 트는 모습처럼 당신의 희망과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카드에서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뽑아주신 이 오라클 카드의 의미도 당신의 의지가 시험대에 올라와 있다라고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당신이 할 수 있다면 그 일을 정말 할 수 있을 것이고 극복할 수 없다 생각한다면 정말 그 일을 극복할 수 없게 된다고 해요. 꿈이 실현되길 바란다면 내가 바라는 것에 전념하고 자신 있게 그 꿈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카드에서 한 번 더 이야기해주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여신의 지혜 카드에서는 맡은 역할과 책임을 완수하세요. 마지막 순간에 존경을 받을 거예요. 라고 하네요. 이 메시지처럼 주어진 일에 맡은 역할을 다해보시면 긍정적인 결과가 있을 거라 하니까요. 메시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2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네, 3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에너지 카드에서 완드 킹 카드가 나왔네요. 완드는 불을 상징하고 불은 열정을 상징하는 요소인데요. 항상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끊임없이 발전하며 자신감이 넘치고 활동적인 에너지를 가진 이 킹 카드는 커리어우먼의 이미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만큼 진취적이고 야망이 넘치는 사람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에너지 컬러에선 옥색 카드가 나와서 이렇게 완드 킹과는 대비되게 이 음적인 색상으로 좀 수동적이면서 진행 속도가 느린 에너지가 느껴져요. 원래 3번 분들의 에너지보다는 한풀 꺾인 그런 모습들이 느껴져서 일이나 관계의 속도감이 좀 저조하고 현상 유지를 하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어서 3번 분들의 고민과 상황 카드도 볼게요. 완드 9번 카드가 나왔네요. 어떤 일이 있으셨길래 이렇게 몸도 마음도 지치셨을까요? 현재 더 이상 내가 버텨내기 힘든 임계점인 상태에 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이나 관계에 내가 고집하게 되고 집착하게 된다. 카드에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상황 카드에서는 18번 문 카드, 그리고 에이스 컵 카드가 나왔어요. 좀 불확실하고 기다려야 하는 확신 없는 상황으로 인해 새로운 기회가 와도 현재 내 시야가 좀 좁아진 상황이다. 모호하고 불안정한 상태로 현재 시기를 보내고 있다. 카드에서 보여지네요. 연인이나 주변 관계적으로 지친 상황이거나 준비하던 시험, 취업에서 오랫동안 좋지 않은 결과가 있었다거나 오랜 기간 집이 팔리지 않았다거나 내가 에너지를 쏟을 일은 있었는데 좋은 결과가 없었기 때문에 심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많이 에너지가 고갈된 모습들이 보여요.
굉장히 고군분투하시면서 애쓴 모습들이 카드에서 이렇게 보여져서 저도 덩달아 마음이 안 좋은데요. 과연 5월에는 어떤 기쁜 소식이 있을지 카드 이어서 볼게요. 5월 운의 흐름 카드에서 소드 3번 카드, 컵 6번 카드가 나왔네요. 3번 분들은 이별하신 분들이 계실까요? 이렇게 상처 입은 카드가 또 여기서 나오죠. 3번 분들은 최근에 좀 이런 좀 슬픈 일이 일어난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5월은 이 상처가 사실 회복되기보다는 여전히 생채기로 남아있는 흐름이라서 3번 분들 스스로 멘탈을 잘 잡으셔야겠다 보여지는데요. 이 카드가 심장에 칼 꽂힌 카드로 단순 고통을 넘어서 좀 트라우마로 잡힐 정도로 상처가 되신 일들이 있으셨다 나오는데, 그 이유가 과거에 지나간 인연, 과거에 절실하게 원했던 일들, 그런 것들이 어그러지면서 슬픔을 겪는 에너지가 잔여적으로 5월엔 남아있을 수 있대요. 최근에 일어난 일일 것으로 전 생각이 드는데 5월은 스스로 조금 극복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5월에 다가오는 기쁜 소식은 펜타클 에이스, 하늘의 운이 들어와서 새로운 기회나 제안이 찾아온다 하는데요. 예를 들면 협업 제안, 소개팅 제안, 만남 제안 같이 실질적인 기회로 보여집니다. 관계적으로 본다면 3번 분들이 새로운 좋은 사람을 소개받거나 그게 아니라면 재회 연락이 오게 되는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완드 3번 카드, 내가 소망하고 간절함이 있는 모습처럼 상대가 행동을 직접적으로 해올 것으로 보이고, 일적으로 본다면 이 어렵고 힘들었던 상황에 대비해서 실질적인 보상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직관적인 이미지처럼 실질적인 금전일 수 있고요. 눈에 보이는 취업, 사업 기회, 거래 성사, 합격 소식같이 그런 실질적인 성과물이 있겠다. 취업이나 이직을 원했던 분들에게도 확실한 좋은 소식이 들어오는 모습으로 읽혀지고 있는데요. 결과 카드에서는 컵 4번 카드, 에이스 컵 카드가 나와서 주변에 제안과 기회가 들어와도 3번 분들이 이 남자가 이렇게 팔짱 끼고 시큰둥한 표정을 짓는 것처럼 굳이 노력을 하고 싶지 않아 하거나 기다리던 취업 소식도 내가 100% 만족하지 않는 회사의 합격 소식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의욕이 좀 떨어질 수 있다 보여지는데, 제안이 들어왔을 때 이걸 놓치지 않고 열린 마음으로 좀 기회를 잡으시는 게 좋겠다 카드에서 조언을 해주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 오라클 카드의 메시지처럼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의 시간이 찾아온다고 카드에서 이렇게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5월에 이 기쁜 소식을 잘 받으려면 3번 분들께 필요한 조언의 메시지도 볼게요.
과거에 대한 집착 카드, 죄책감의 카드입니다. 과거의 이별이나 후회에 대한 집착을 아직 버리지 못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 좋은 기억에 시달리면서 혼자 스스로 자신에게 이렇게 스트레스를 주는 모습이 보여져요. 이렇게 여자가 머리를 쥐어 뜯는 것처럼 스스로 자책하고 올가매고 있다고 하는데 이 우울한 에너지를 스스로 깨부셔야 한대요. 이게 쌓이고 쌓이면 분노로 가서 내 감정 조절이 좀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얌전히 있다가도 갑자기 욱할 수 있어요. 그래서 관계에서는 대화로 풀게 될 상황이 주어진다면 무조건 이렇게 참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아하지 마시고 나는 이런 게 너무 힘들었어. 너무 지쳐. 나한테 이 부분이 중요해 하고 소신껏 상대한테 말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여신의 조언 카드에서는 당신의 운을 믿고 따라가세요. 잘 될 운명입니다. 라고 하네요. 항상 좋은 일이 있기 전에는 이렇게 한 번씩 힘든 일이 있더라고요. 이번에 힘들고 지쳤던 일들은 아픈 성장통이었다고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3번 분들이 고통을 인내하시고 서서히 잘될 운명으로 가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리딩 마치겠습니다. 네, 4번 카드를 뽑아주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에너지 카드에서 18번 문카드가 나왔네요. 문카드는 섬세한 면이 있고 감수성이 풍부한 카드로 예술적 감각이 뛰어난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그러기에 평소보다 많은 것을 느끼고 마음의 변화가 작고 쉽게 마음이 취약해질 수 있는 시기일 수 있어요. 상상력과 통찰력이 풍부한 만큼 감각적으로 사소한 것에 조금은 예민해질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지는데요. 현재 에너지 카드에서는 옐로우 1번 카드가 나왔어요. 어떤 일에 대한 의지가 이제 막 시작된 상태지만 아직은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것이 아니며 실행하기엔 미약한 에너지가 있어서 하고 싶은 일이나 목표, 공부를 위해 좀 준비를 하고 계실 수 있겠다 카드에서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4번 분들의 현재 고민과 상황 카드도 이어서 볼게요. 현재 고민은 펜타클 페이지 카드가 나왔네요. 페이지는 호기심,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는데요. 이 손에 쥐어진 펜타클을 어떻게 실용적으로 사용할지, 어떤 잠재력을 키울 수 있을지 현실적인 고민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상황 카드에서는 펜타클 10번 카드. 이 카드는 전통적이고 보수적인 것을 의미하는 카드여서 만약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순차적으로 연애에서 결혼, 결혼에서 동거, 동거에서 아이를 갖거나 집을 마련하거나 취업 준비라면 안정적인 직장이나 공무원 시험을 정해진 코스대로 준비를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펜타클 기사 카드, 소식을 기다리고 있다 보여지는데 취업, 승진, 스카우트, 거래 제안, 성사, 합격 소식을 기다리거나 금전과 관련된 운을 기다리고 계시는 모습들이 카드에서 읽혀지고 있습니다. 4번 분들 어떤 일을 준비하고 계시는 걸까요? 문득 궁금해지네요. 함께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5월에 찾아올 기쁜 소식은 무엇일지 카드 이어서 볼게요.
먼저 5월의 운세의 흐름 카드에서는 교황 카드와 펜타클 3번 카드가 나왔네요. 이 두 카드 모두 결혼의 키워드가 있는 카드여서 5월에 결혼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내가 아니라면 우리 집안의 가족, 자녀일 수도 있겠고요. 또 다른 키워드로는 교황 카드와 펜타클 모두 이 큰 기관이나 공기업, 대학과 같은 안정적인 조직을 의미하거든요. 그래서 취업, 시험 합격, 계약 성사에 긍정적인 흐름이 있겠다. 이어서 5월의 기쁜 소식은 Magician 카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카드죠. 연애면 연애, 일이면 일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는 모습들이 보이는데요. 컵 2번 카드는 계약, 협상을 의미해서 거래처의 계약을 따낸다든지 연인과의 결혼을 협상한다든지 취업 합격, 시험 합격, 직장 내에서 승진을 하는 긍정적인 소식이 들려오겠다. 그리고 결과 카드에서는 컵의 킹 카드, 킹은 코트 카드 중에 제일 높은 단계의 카드로 불안하고 불확실했던 감정에서 가장 만족스러운 감정을 갖게 되고, Magician 카드, 여기 또 나왔죠. 내가 자신감을 얻기도 하고 환경적으로 부족할 것 없기 때문에 나의 뜻, 나의 능력을 5월에 마음껏 펼칠 수 있겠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 5월 운세 너무 좋아요. 4번 분들 미리 축하를 좀 드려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 5월에 이 기쁜 소식을 잘 받으려면 4번 분들께 어떤 조언이 필요할지도 카드 볼게요. 네, 이방인 카드입니다. 현재는 아직 위축되고 자신감이 결여된 상태라고 나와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더 준비를 해야 하고, 이렇게 모험 카드, 아까 문 카드에서처럼 불안정하고 불확실한 길이 내가 성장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에 미지의 도전을 받아들여야 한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번개가 치는 모습처럼 당신의 삶에 긍정적인 커다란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조언을 해주고 있어요. 이 오라클의 메시지 카드에서도 당신의 꿈을 믿어라. 결국 모든 것은 괜찮아질 것이니 당신이 무엇을 바라든 계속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카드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신의 지혜 카드에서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하세요 라고 하네요. 항상 좋은 일도 나쁜 일도 영원한 것은 없죠. 지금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해보시면 4번 분들께 분명 좋은 결과가 있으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겠습니다. 그러면 4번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